아웃소리만 나오네.
아, 마늘 캐는 거 장난 아닌데?
풀반? 풀반?
마늘 봐.
마늘반.
아니지, 아니지.
아니다. 거의 풀이 많네.
거의 풀이야.
그건, 그건 땅콩이잖아, 그거.
어떤 거요?
그거.
이거?
어.
땅콩잎 같이 생겼네, 조금.
생긴 건 땅콩잎인데?
응. 이게 호미로 캐는 게 아닌가?
쎄. 어디선가 한번 보긴 봤는데, 하여튼 뭐 기계로 캐긴 하던데.
이렇게 갖고 당겨야 돼. 힘을 줘서. 와, 그래도 예쁘지?
그렇지. <laughs>
아하. 다 처음 해보는 거라 어설프기만 하네, 그냥.
그러게 말이야.
얘도 조금 크겠는데? 와, 근데 이거 되게 깊게 심나 봐.
안 나와 잘?
안 나와. 아, 어.
완전 운동인데 이거?
밥 튼튼히 먹고.
밥 잘 먹고.
어, 밥 잘 먹고 힘써야 되겠어.
아,
그래도 마늘 예쁘죠?
이뻐요. 사이즈도 괜찮은데?
응. 일단은 쭉 해야 돼. 이게 조금 늦어가지고 이게 마늘 꼬다리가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어디 있는지 못 찾...
위치를 모르죠? 마늘이 행방불명이 됐어.
어, 여기 있다. 못 찾는 애들이 많아.
아, 일찍 일찍 서둘렀어야 되는데.
이게 이 정도까지 두는 건 아니었나 봐. 며칠 전만 해도 이파리가 조금 삼분의 일은 싱싱했었는데 아주 늦어버린 것 같아.
그러게 말이야.
풀도 뽑으면서 해야 돼. 이거는 뭔지는 몰라도 무조건 캐.
그래.
땅콩 나오면 어쩌? 땅콩 맞지? 이거 열리는 게 뿌리에 뭐 열리는 것 같죠?
예. 잠깐만, 이거 땅콩 같은데? 내가 땅콩 같아. 이파리가 내가 보던 건데.
괜히 캤나? <laughs> 조금.
땅콩 안 먹어.
아,
<laughs> 올해는 안 먹기로.
다음에는 저런 거 나오면 그냥 한번 더 봐야겠다. 뭐가 달리나.
그래.
이쪽으로 이동.
이거 완전 엉금엉금하게 생겼는데?
와우. 언제 다 캐지?
아, 저기까지 언제 가?
아, 자, 시작.
다시 시작?
어. 이게, 아이고, 이렇게 꼬다리를 또 잊어버렸어.
그러면 어디 있나 못 찾아.
완전 보물찾기네.
이거 뿌러, 이거 깨졌나 보다.
깨졌네.
어, 호미를 찍었나 봐.
그래도 꽤 많이 했어.
꽤 많이 했어요? 열심히 하겠어. 어, 없어졌어. 여기 있다.
화이팅!
어. 이렇게 줄기가 있을 때 해야 되는 건가 봐.
늦긴 많이 늦었나 보다.
응. 줄기가 있어야 땡기면 나오네.
네.
안 그런 애들은 내년에 마늘 또 나오겠어.
며칠만 늦었으면은 그나마 그 줄기도 녹아서 없어졌을 것 같은데?
못 찾아. 어. 그랬을 것 같네. 하면서도 엄청 어렵게 하는 느낌?
네.
<laughs> 뭐지? 가졌어. 아,
<laughs>
하도 깊어서
마늘이 깊어갖고 알이 다 까졌어요?
껍데기 다 까졌어. 이거 어떡해.
엄마.
여기서.
<laughs> 까서 나오는겨?
어.
<laughs>
아이고, 이거 왜 이렇게 깊지? 아이고. 아, 반통은 깠어.
심하다. 반통은 그냥 깠네.
아,
깠어.
아, 정말. 와.
이제 얼마 안 남았어. 진짜. 아우, 대다.
이게 마늘을 호미로 캐는 게 아닌가 봐.
에. 글쎄, 호미로 힘드네.
깊어서.
대근하네.
어, 이게 호미 깊이보다 더 깊이 있는 것 같아.
야, 그래도 많이 했지?
많이 했어요?
어.
그리고 배가 이게 문드러져가지고 숨은 그림 찾기, 완전히 땅속에 보물찾기인데 잘 안 보여.
예. 이게 이파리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누래졌을 때 캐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늦었어.
이렇게 금방 이렇게 될 줄 몰랐어.
며칠 상간에 이렇게 확 되냐.
에야. 아우, 이렇게 큰 애들을 더 한 것 같아.
오. <laughs> 운동이요, 운동.
진짜 운동돼. 이거 풀도
네.
이런 애들은 꼭 애기 때 뽑아야겠어.
꼭
어, 너무 너무 힘이 세가지고 얘가.
화이팅. 깔만 하셔?
애기야, 미끈덕미끈덕해. 햇마늘 제대로 여물은 것 같은데 이거?
그래요?
음.
한참 까셔야겠네.
한참 해야겠어. 조금 작아? <laughs>
<laughs> 그래도 기쁘잖아.
음, 요런 건 좀 큰데 이거 아까 반통짜리. 지가 까져버리네.